자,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택할 때 세 수의 곱이 짝수가 돼야 돼요. 어, 세 개의 수가 뽑혔는데 그 세 개의 수를 곱했더니 우리는 짝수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짝수가 되려면은 홀수가 한 개 있어도 되고 두 개 있어도 세 개 있어도 되니까 거꾸로 홀수가 된다고 해보자. 그러면 일단 홀수는 몇 개, 일단 홀수가 몇 개 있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. 홀수하고 짝수가 몇 개 있는지. 홀수는 일, 삼, 오, 칠, 구. 짝수는 이, 사, 육, 팔. 홀수는 다섯 개가 있고요. 일부터 구까지. 짝수는 네 개 있어요. 그럼 일단 홀수가 되는 경우를 해보면 홀수가 되는 경우는 우린 아홉 개 중에서, 아니, 아홉 개가 아니죠. 지금 우리가 홀수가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. 그럼 홀수는 지금 다섯 개 중에서요, 세 개를 뽑아주면은 홀수만 나오겠죠. 그럼 얘는 오 씨이하고 똑같고요. 오, 사를 이로 나눠줘서 열 개가 됩니다. 즉 홀수가 되는 경우는 열 개야. 그럼 전체는 아홉 개에서 세 개를 뽑아준다고 생각해보자. 구, 팔, 칠, 삼 팩, 삼, 이, 일, 삼, 사, 삼, 사, 십이에다가 칠을 곱합니다. 팔십사가 되겠죠. 그러면 전체 팔십사에서요, 짝수가, 홀수가 되는 경우는 열 개밖에 없으니까 이걸 빼면 짝수가 되겠죠. 그래서 칠십사가 어, 짝수가 되겠습니다. 요건 좀 거꾸로 반대로 푸는 경우.